인간의 조종 없이 스스로 자동차의 운전이 가능하도록 하는 자율주행 기술. 이 기술로 우리는 앞으로 연령에 관계없이 몸이 불편한 사람들도 이동이 가능한 세상을 꿈꿉니다. 하지만 자율주행 기술의 보편화에 있어 심각한 걸림돌인 전자파 간섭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주행 중인 도로에서 전후 좌우의 근방에 있는 차량들, 주변의 전신주, 그 외 스마트 기기 등의 각종 전자기기로 인한 전자파가 나의 차량의 전자부품들과 전자파 교란을 일으켜 차량의 원활한 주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안에 있는 수많은 전자부품들은 각각 다른 주파수를 발생시키면서 서로 전자파 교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엔트리움만의 혁신적인 전자파 차단 솔루션 쉴드잇은 전자파를 발생시키는 각 부품들의 동작 주파수 및 형상, 구조, 특성에 따른 가장 효과적인 전자파 차단 소재를 처방하여 전자파를 차단함으로써 전자파 교란으로 인한 사고 위험성을 획기적으로 낮춥니다. 쉴드잇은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자율주행 시대를 위한 가장 안전하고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보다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 쉴드잇이 함께합니다.